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땅과 자손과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땅을 주시겠다고, 또한 그 땅을 살아갈 자손을 주시겠다고, 또한 그 자손을 통해서 열방에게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실 것을 말씀으로 보여주셨고, 또한 실제적으로 언약을 체결하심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15장의 내용 가운데서 언약 체결식이 묘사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언약 체결식의 모습은 굉장히 이상한 모습으로 묘사가 됩니다. 원래 언약 체결식은 강한 나라와 약한 나라, 좀 비대칭적인 언약 체결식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한 나라의 왕은 강한 나라의 왕에게 줄 선물과 재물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약한 나라의 왕은 그 재물 한 마리를 잡고 둘로 쪼갭니다. 그리고 강한 나라의 왕이 오기까지 기다립니다. 그리고 서로 모였을 때 조약서를 작성합니다. 근데 이 조약서의 내용, 조약의 내용, 약속의 내용은 당연히 일방적인 내용입니다. 약한 나라는 강한 나라에게 많은 책임과 의무에 대해서 기록할 것이고, 강한 나라는 약한 나라에 대한 각종 권리와 각종 좋은 것들을 기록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조약서를 모두 쓰고 난 이후에 그것을 작성한 왕들은 쪼개진 재물 사이로 지나갑니다. 이 조약을 지키지 않으면, 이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재물과 같이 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15장에서 모습에서 아브라함은 약자, 약한 왕의 모습입니다. 아브라함은 제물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오시기를 밤새 기다립니다. 그런데 계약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무언가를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자신의 의무만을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쪼개진 제물 사이로 지나갈 때 아브라함은 지나가지 않고 하나님만 지나가십니다. 이 언약의 의무를, 언약의 책임을 하나님 자신만 지시겠다라는 약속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어떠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 대한 언약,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언약을 지키실 것을 15장에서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을 성실하게 이행하고 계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의 심각한 죄에도 불구하고, 잘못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하신 약속을 성실하게 이행하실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언약의 당사자가 아닌 하갈에게도, 하갈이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과 하신 약속 때문에 하갈과 그의 자손에게까지도 하나님의 그 약속과 복을 주시고 계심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15장에서 아브라함과 언약하시고 너에게 자손을 줄 것이라고 약속하시고 언약식까지 체결하셨습니다. 그런데 16장에서 아브라함과 사래는 다른 방법을 사용합니다. 사라가 자신이 아이를 낳지 못함을 알고 하갈을 통해서 자신의 여종을 통해서 자손을 얻으려고 합니다. 사실 이 모습은 우리가 보기에 왜 이렇게 아브라함과 사라가 믿음이 없어 보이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가 당시 사람이라고 한다면, 당시 고대에 살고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사라와 아브라함의 모습은 믿음 없는 모습이 아니라 당연하고 일상적인 모습입니다. 당시 사람들 가운데서 가장이 그리고 그 아내가 상속한 아들을 낳지 못할 때 여종이나 다른 여자를 통해서 후계자를 삼는 것은 당연한 문화였고 일반적인 일이었습니다. 부인의 종을 통해 아이를 얻으면 그 아이가 부인의 아들로 여겨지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지던 시대였습니다. 이후의 일이겠지만 야곱의 아내인 레아와 라헬이 자신의 여종을 통해서 자기의 자식 없음을 보상하려고 했던 일화를 생각해보면 이런 행동은 정말 당연하고 그냥 자연스러운 일이었던 것입니다. 사라는 자신이 아이를 갖지 못하자 자신이 갖지 못함을 보고 아브라함의 상속자를 얻을 다른 일반적인 방법, 당시 사회 통념상 당연한 방법을 찾은 것입니다. 사라의 말과 행동은 당시 문화에 아무 이상할 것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믿음이 있었기에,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들을 주신다는 믿음이 있었기에 그런 일을 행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의 저자는 사라와 아브라함의 모습이 아주 아주 잘못된 모습임을 비유적으로, 그렇지만 강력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라는 자신이 아들을 낳지 못하는 이유, 자손을 낳지 못하는 이유가 하나님 때문이라고 생각하며 말하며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좋은 생각을, 다른 생각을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언약식까지 체결한 아브라함에게 다른 하갈을 주어서 하나님의 뜻, 자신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것이죠. 그때 아브라함은 수동적으로 사라의 말을 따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약속하셨을 때, 아브라함의 몸에서 상속자가 나올 것이라고 약속하셨을 때 하나님의 뜻은 사라를 통해서 상속자가 나올 것이라는 의미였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관점이죠. 왜냐하면 창세기의 관점에서, 창세기 2장의 관점에서 아브라함과 사라는 결혼했고 한 몸이기 때문이죠. 아브라함의 아들은 곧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사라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당시의 문화 가운데서는 그렇지 않았던 것이죠. 자신의 생각대로 사라와 아브라함은 행동합니다.
그런데 이 모습의 묘사는 꼭 창세기 3장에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는 모습을 비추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실과를 먹으라고 했지만 먹지 말라고 한 한 나무만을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죽을 것이라고 했지만 죽지 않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먹음직한 열매를 먹고 남편에게도 주고 남편은 그것을 받아먹습니다. 아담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알고 있었지만 그 언약을 왜곡한 하와의 말을 인정한 것처럼 아브라함도 그렇게 행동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행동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약속을 거슬렀던 것과 마찬가지로 사라와 아브라함의 선택은 엄청난 잘못이라는 것을 창세기 기자 모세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잘못은 그 가족의 다른 갈등과 아픔으로 연결됩니다. 먼저 하갈은 자신이 임신함을 알고 사라를 멸시하고 모욕합니다. 하갈은 사라를 멸시하였습니다. 이는 주인과 여종의 관계를 떠나서 잘못된 관계임을 보여줍니다. 이들에게 갈등은 자식의 유무, 자손의 유무에 달려 있는 것이죠. 그들의 어떠함들은 내가 자식이 있고 없고가 힘이 되고 권한이 되고 그의 교만의 이유가 되었던 것입니다. 하갈은 자기가 자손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사라 위에 서려고 했습니다. 사라가 자손을 가짐으로 여종의 자리에서 자손을 가짐으로 자유자의 신분으로 사라와 아브라함을 사랑하고 섬겼으면 좋았겠지만 사라는 자손을 가짐을 통해서 사라보다 위에 서서 사라를 멸시하고 핍박하려고 했습니다. 하갈은 자손을 무기 삼아서 자신의 자리를 바꾸려고 한 것이죠. 이 사이에서 아브라함은 아무런 제지나 질서를 잡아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갈등을 더 조장하고 있습니다. 사라의 감정적인 선택을 받아주고 사라가 아브라함의 힘을 힘입어 하갈을 다시 정죄하고 하갈을 다시 억압하도록 만듭니다. 즉 하갈과 사라의 사이가 원래 주인과 여종의 사이였었는데 하갈이 아이를 낳음으로 사라 위에 서게 했습니다. 그런데 다시 아브라함이 사라에게 힘을 실어줌으로 사라가 다시 하갈 위에 선 것이죠. 이 갈등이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둘 사이에서 아브라함은 공평하고 공의로운 중재가 아니라 다른 멸시와 핍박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용인하였고 수동적으로 대처하였습니다.
하갈은 종으로 고통받는 고통을 자식을 통해서 위로받으려고 하였고 자신이 힘을 얻자 사라를 멸시하였습니다. 사라는 더 강한 힘에 의해서 또한 다시 하갈을 멸시하였습니다. 죄의 악순환의 모습이 아브라함의 가족 가운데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악순환은 아브라함의 자손의 갈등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후에 하나님께서는 사라를 피해 도망간 하란을 만나시고 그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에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자손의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갈의 아들에게 그의 삶은 들나귀 같을 것이고 그의 형제들과 다툴 것이라고 추가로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그의 운명이 어떠할 것이라고 예정한 것이 아니라 그의 갈등이 어떠한 결과로 나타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것이죠. 이 가정의 현실을 폭로하시는 것입니다. 하갈과 사라의 죄의 결과가 이 가정의 관계 속에서 갈등의 모습으로, 심각한 갈등의 모습으로 나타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신실한 약속을 이행하십니다. 하갈은 자신의 잘못으로 광야로 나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하갈을 그냥 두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손, 하갈의 자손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15장에 아브라함과 하셨던 그 언약의 의무를 하갈에게도 이행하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하갈은 하나님과 하신 그 약속, 그 언약을 지키고 이룰 능력이 없습니다. 오늘 나온 그 누구도 하나님이 행하신, 하나님이 하신 그 자손에 대한 약속, 복에 대한 약속, 땅에 대한 약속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심각한 잘못에도 불구하고 그로 말미암아 그 가정 가운데 갈등이 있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약속을 성실하게 이행하실 것임을 보여줍니다. 하갈이 자손을 낳을 것이고 그 자손이 정말 많아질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들의 잘못이 가족 안의 갈등을 불러 일으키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약속이 흩어지지 않고 어겨지지 않고 이행될 것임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을 통해서 열방이 복을 누리시기를 바라십니다. 그래서 이스마엘을 통해서도 많은 자손을 주려고 하십니다. 물론 창세기는 하나님께서 이후에 이스마엘에게 아브라함을 떠날 것을 말씀하시지만 그 이유는 모세 오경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에 집중하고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이지 하나님의 관심을 벗어나기 때문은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면 성경의 이야기는 이스마엘의 이야기를 말해주는 것이 아니라 이삭과 야곱의 이야기를 집중적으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성경은 하나님은 이스마엘의 자손에게도 관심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에게 동일한 자손이 많을 것임을 약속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하신 이유는 단순히 아브라함이 아들이 없어서 불쌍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땅과 자손과 복에 대해서 약속하신 이유는 열방 그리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손을 통해서 열방에게 복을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바울 사도는 그 자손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이유는 열방에게 복을, 우리에게, 모든 인류에게 복을 주시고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아브라함의 잘못, 사라의 잘못, 하갈의 잘못에도 불구하고 성실하게 이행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동일한 약속을 행하십니다. 이제 우리에게 땅과 자손에 대한 약속이 아니라 그 자손을 통한 복에 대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천국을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천국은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니라 예수님이 계신 그곳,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곳이 바로 천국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대속의 공로로 말미암아 천국이 우리 가운데 임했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은 그렇지 않아 보입니다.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럽습니다. 너무나 많은 아픔과 고통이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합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행합니까? 어떤 사람들은 내 힘으로 그 약속을 성취하고 얻으려고 합니다. 나의 방법으로, 어떤 이는 돈으로, 어떤 이는 성공으로, 어떤 이는 좋은 집과 여가를 통해서, 어떤 사람은 권력을 통해서 그것이 천국인 양 생각하고 누리고 그것을 얻으려고 노력합니다. 자신의 가치와 판단을 중요하게 여기고 그것을 다른 사람의 강요함을 통해서 내가 있는 곳이 천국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 땅에서 천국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이 땅의 삶과 천국의 삶 혹은 세상과 교회, 세상과 죽음 이후의 삶을 구분해서 살려고 합니다. 이 땅은 어쩔 수 없이 죄악으로 가득하기 때문에 버티고 버티고 이겨낸 다음에 죽음 이후에 주실 그 땅을 바라보며 살려고 합니다. 우리가 주어진 삶을 부정하고 가볍게 여깁니다. 둘 다 좋은 신앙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하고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천국이 시작되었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하갈의 마음처럼 우리 삶 가운데 자손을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죠. 천국이 우리 가운데 시작되지 않았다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는 그 사실을 믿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천국이 시작되었다고 믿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천국이 완전히 성취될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믿음 가운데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우리의 주어진 삶을 사랑하며 긍휼을 베풀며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정직하게 행동하며 살아갑니다. 내가 무언가를 이루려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가운데 천국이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나의 삶 가운데 천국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천국을 주실 것이고 주셨다는 그 약속을 믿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 최선을 다하고 우리 삶 가운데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자비와 긍휼을 행하며 살아갈 것이라는 거죠. 내가 자비와 사랑과 긍휼을 통해서 천국을 얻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 가운데 천국이 시작되었고 내 삶 가운데 천국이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갈 것이라는 겁니다. 보이지 않더라도 지금 이 순간 고난과 고통과 아픔이 있더라도 그 약속은 실행되었고 지금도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고 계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낭망하지 않고 내가 주어진 삶 가운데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보이지 않지만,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시기에, 그 신실하셔서 그 약속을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이루셨기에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을 말미암아 우리에게 온전한 천국을 주실 것을 우리가 믿기에 우리는 오늘 하루도 내게 주어진 하루를 신실하게 흔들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해야 할 것은 지금 힘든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을 달라고, 그리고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